Hello, everyone. Korean Basic. I'm Peerty. 안녕하세요. 배쌤입니다. 오늘 수업 열세 번째 Thirteenth, Class 2 어휘 Listen and Please read. Follow me slowly. 가방 모자 무슨 무슨 음식 다음 넥스트 불고기, 불고기, 삼계탕, 삼계탕, 무슨 영화, 액션, 코믹, 작년, 올해. 청소하다 빨래하다 미국 그리고 대화 앤디 수잔 수잔 씨뭐 샀어요? 가방을 샀어요. 모자도 샀어요. 자, 롤플레이 영화를 보다 액션 영화 코믹 영화 엔디 어제 학교에 갔어요? 아니요, 학교에 안 갔어요. 그럼 뭐 했어요? 영화를 봤어요. 무슨 영화를 좋아해요? 액션 영화를 좋아해요. 그리고 코믹 영화도 좋아해요. 자, 롤플레이. 하이. 하이.

change the replay and you sojan me and start 아니요 학교에 안 갔어요 영화를 봤어요 액션 영화를 좋아해요 그리고 코미디 영화도 좋아해요 끝 리핀롤 플레이 끝.